응고된 비구름을 짜내는 고통 속에서 무속의 길을 배우고 평범하게 살고 싶어도 살지 못하는 무속인과 일반인의 서름을 함께하고자 순덕티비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말 그대로 조상신을 모시고 있는 무당입니다. 수준 있게 말하면 무슨 무속인이라고 하지요. 신을 모셨다고 하면 신을 접신할 수 있는 무한한 능력자인 줄 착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지요. 신의 존재를 한치의 의심도 없이 맹신하거나 무속인의 알듯말듯한 터무니없는 해명, 막연히 잘 풀린다는 그 한마디에 현혹되어 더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십니다. 현재 무속인의 길을 가는 분들 역시 한때는 평범한 일반이었습니다. 이제는 알만한 사람들도 많지만 자세히 모르는 분들은 신굿을 했다는 명목으로 전환을 모셔놓고 손님이 오기를 막연하게 기다리는 무속인들이 적지 않다는 것을 잘 압니다. 이 부분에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흥정을 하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저 역시 초창기에 일반 무속인들이 하듯이 그런 장사를 했습니다. 신령님이란 이름을 배우고 알 수 있는 길이란 유일한 신엄마의 지침이 법이었으며 그런 행위로 인하여 얻어지는 게 재물이었으니 가난의 연속이었던 나의 생활에 변화가 있었으므로 한치의 의심도 없이 매달렸죠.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참으로 어리석고 수치스러운 날이었어요. 우연히 만난 옛 선생님의 말씀에 이런 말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보다 못한 인생이야. 깡통 하나만 앞에 놓고 있으면 지나가는 행인 중에 동전이든 지폐 한 장이든 깡통 속에 넣어주며 고맙다는 인사 한마디로 끝나지만 우리는 손바닥에 닳도록 빌어야 먹고 살아. 알고 보면 진짜 거지는 우리라는 얘기지. 그러나 일반인은 무죄인이라고 하지. 우리만큼 죄를 짓지는 않거든. 우리 길은 죽을 때까지 필요해. 빌어야 먹고 산다는 거야. 신의 존재를 인식하기를 자연신이 접신되는 줄 알고 있는 잘못된 사고가 개인의 인생을 비참하고 초라한 생을 만들 뿐더러 가족관계 역시 시시비비가 정확하게 가려지지 않는 환란을 더욱 감당하기 어려운 과정을 초래하지요. 적어도 자신이 무속인이라면 무속인으로 지켜야 하는 기본적인 행위나 언어를 위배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없을 무자의 집당자, 즉 사람의 육안으로는 보이지는 않으나 조상신의 혼백이 거처할 수 있는 장소를 전환 또는 신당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인 분들이나 젊은 세대 무속인들도 알아야 할 부분입니다. 절은 부처님의 진리를 전하고 깨달음을 불법으로 설하는 사찰 속에 있는 대웅전을 법당이라고 합니다. 알고도 쉬운 말을 왜 하느냐고요? 바로 그 부분인 것이에요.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속인이 모시고 있는 전안을 법당이라 칭합니다. 분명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일반인이 무속인을 부를 때는 보살님이라 존칭을 하죠. 보살님은 절을 다니지 않아도 종교와 관계없이 모든 일반인들이 보살님이십니다. 그러는 반면에 무속인을 제자님이라 합니다. 신령님의 제자이기 때문이지요. 예전에는 신당을 의지하며 가족의 운명을 맡기고 불공을 드리고 편안하게 상담을 할 수 있는 무속인을 단골레라 불렀으나 지금의 현실은 무속인의 집을 보살집, 보살님이라 존칭을 해주는 건 고마운 일이지만 옛날처럼 정해놓고 다니는 보살님들이 없는 세상이 되어버린 현실은 단골레란 말이 자연스레 사라지고 어느 동네의 간판 이름을 보고 잘 본다, 영험하다 하면 찾아가지요. 말 그대로 부르세요. 제자님이라고요. 불편해야 할 필요가 없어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흔히 말하는 이모나 삼촌 또는 언니나 오빠라고 부르는 사람도 적지 않지만 될 수 있으면 무속인과 가까이 하는 용어는 피하시는 게 옳습니다. 왜 이런 말을 고집하냐고요? 편하게 부르고 내 볼일만 보고 나오면 된다고요? 예, 그렇죠. 바로 거기에 문제가 발생하기 쉬운 겁니다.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무당집을 잘못 가면 귀신이 붙어 피해를 입는 사례가 있다고 하죠. 결코 낭설이 아닙니다. 그런 유래는 간혹 있습니다. 차후에 충분히 납득을 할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전설이나 역사처럼 기록이 없고 한 권의 책조차 없는, 그렇다고 귀동냥 눈동냥하며 들어본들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였던 것들이 새로운 소리로 들릴 것입니다. 심각한 갈등과 부패된 무속의 세계, 그리고 신엄마라는 호칭으로 신딸을 비롯하여 주변 사람들을 개인의 소유로 착각하여 착취하는 행위야말로 자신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죠. 무속을 맹목적으로 불신은 하지 않아요. 지나치게 내 자신의 영위 목적으로 과정은 하지 말아야 한다는 대답입니다. 무속인과 보살님의 길잡이가 되어 만분의 일이라도 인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내 인생을 바친 공부를 공유하며 신선한 길을 찾으셨으면 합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